자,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큰 거 가지고 왔는데 한번 봐봐요.
와, 여기 미스럽
<laughs> 이게 용도가 뭐죠, 이게?
뭐 같아요?
이게 밑에 물이끼 쓴 것 같아서 저는 세숫대야 이런 거.
이거는 있잖아요. 이 기물 자체를 내가 설명드리면 중국의 원명원이라고 들어봤는가 모르겠어. 원명원에 장춘궁이라고 있어요.
음,
장춘궁은 서태후, 자의태후가 머무르던 곳이에요.
음, 음,
거기에 있는 식당용으로 만든 거예요. 그럼 뭐겠어요?
아하,
밥을 크게 이래가지고 이제 한 숟가락 한 숟가락 주는 그런 대접이 아닌가.
어,
음, 음,
나는 그렇게 보거든. 어? 그러니까 이게 광서연제 거예요.
음,
광서라 하면은 중국의 황제들, 마지막 황제잖아.
예,
응? 하기야 참 마지막 황제.
청나라 마지막 황제?
마지막 황제가 광서연인데, 광서가 한 30년간 오다가 보자.
예, 음,
신해혁명 조금 전에 누가 했어?
음,
아, 푸이.
네, 마지막.
예, 예, 음,
푸이가 광서다, 그죠? 푸이가 3년을 했단 말이야.
예, 예,
3년을 하다 신해혁명 일어나가지고 뭐요? 중화민국이 돼버려. 손문, 손문이라고.
음, 음,
그래 돼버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laughs> 그러고 난 뒤에, 푸이가 한 번 더 했다.
음,
일본에서 만주사변 일으켜가지고, 만주에다가 이제 만주국을 만들었을 때, 체면상 푸이를 또 불러가지고, 한 3년 했어요.
예, 예, 음, 예, 음,
그 푸이는 광서진여 뒤에 3년 하고, 만주 제국 뒤에 3년 하고 한 6년 했네.
음,
근데 어쨌든 정통적인 청나라의 마지막 황제가 광서란 말이에요. 이거 보세요.
음,
광서라고 때가 있어.
음.
광서대가 있어.
아, 이거는 각인이 안 찍히고 이렇게 직접 썼네요.
아, 그럼.
음,
아, 예,
그때는 관요가 없을 때요.
아하,
관요는 뭐냐면, 여러분들 태평천국에는 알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뭐고, 그 마약 같은 거, 이런, 중국 사람이 중독돼 갈 때,
아편전쟁,
예,
아편전제,
아편 전쟁.
음,
한자 늙어가지고
아편전쟁.
예,
기억력도 뭐, 아편전제,
예, 예,
네.
태평천국이나 그 이후로 관요 체제가 무너진 거야.
예,
왜?
음,
국가의 재정이 너무 엉망이니까.
예, 예,
봉급도 못 주니까. 그 말라고 붙어 있겠어요, 도공들이. 그 자기네들끼리 막, 아, 이래가 봉급도 안 나오지. 뭐가 먹고 사노? 다 나가가지고 자기네들끼리 당고해가지고 공장을 열었어.
음,
그게 주산 파루들끼리.
음,
주산은 경덕진에 관요 가마터가 있는 곳이 주산입니다.
예.
그럼 거기서 있던 기술자들이 밖으로 나와가지고 우리끼리 공장 하나 만들어가지고 밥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이가. 시장에 물건 내도록 만들자 해가지고 한 가마가 사적인 가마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국 그때 말기에는 뭐냐면 이왕 그릇이라도 관요는 없으니까 주산 파루가 만드는 거 그거를 조금 고급이라고 생각하고 사주고 했으니까 그릇마다 주산 파루라는 기명을 했어요.
아하.
지금 명예를 걸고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이거는 그래도 관요 체제가 무너졌지만 관에서 발주를 내는 공장이 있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관요를 대신하는 광서 연제까지는 그랬단 말이에요.
음,
이거죠. 그러니까 도장을 찍은 것도 아니고 이거 뭐 무슨 연제 이거를 갖다 대청 광서 연제라고 이렇게 주필로가 썼잖아요.
음,
이 기물을 나는 보는 순간부터 감동이에요.
음,
이렇게 큰 거를 볼 수도 없고
음.
장춘궁에서 나온 거니까
예.
물건이잖아요.
여기에 매화와 이 소나무가 있는데 이 특별한 뭐 이유가 있나요? 이게 대해서.
아니 소나무 크면 팍 생각나는 거 없어요.
있죠. 변함없고 장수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우리나라 시인들도 성삼문부터 시작해가지고 겨울에 변치 않는 나무, 그 추사 김정희 있잖아.
예, 예.
그자 그 대나무나 소나무는 겨울에도 푸른 빛이 변하지 않고 그대로 흘러가잖아요. 저 보세요. 여기도 대나무 있어요. 대나무 있다니까.
음,
매화 있잖아요. 매화. 매화는 겨울에도 꽃이 피잖아요.
예.
그러니까 고절이라. 소나무나 매화는 선비들이 즐기고 상징적인 그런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거기다가 대나무까지 있죠.
여기 바위. 그렇죠.
바위는 수명장수, 수명장수.
<laughs> 그죠. 바로 좀 비슷하네. 예.
중국 디자인은 그림 같은 거 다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지버섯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 영지버섯은 아까 앞에서 본 작품들도 다 영지버섯이 있는데
영지버섯.
음,
중국에서 영지버섯은 어떤 뜻인가요?
아, 영지는 뭐냐면 건강을 관리를 하는 그런
음,
어,
거죠. 이게 우리나라로 치면 인삼입니다. 인삼.
아,
인삼나무 그리는 것 같단 말이에요.
음, 음,
영지는. 중국 사람들이 옛날부터 영지나 이런 거를 가지고.
음,
무병장수 뭐 이런 뜻인가 보네요.
아, 그렇죠. 아니, 약도 많이 만들었어요.
음,
영지요.
어우, 영지 가지고 중국 사람, 우리는 영지라는 나무를 개발을 안 했기 때문에, 없었기 때문에 못하지만.
음, 음,
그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산삼이나 인삼을 가지고 뭐 약재로 하듯이 최고로 치듯이 중국 사람들은 영지를 최고로 쳐요.
예.
이 사람들은 인삼 없었어요, 중국은.
음.
고려 인삼밖에 없어.
아하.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맨날 인삼 갖다 나린다고 중국에 가다 공출한다고 죽을 판이었잖아. 그 요즘은 세월이 좋아지고 장백산 밑에, 그죠?
음. 예.
저거가 막 이런 우리나라 거 재료 뚱치가 가지고 심어가지고 <laughs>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금 안 팔리가지고 죽을 아, 진짜 물어보세요.
<laughs> 예, 예. 아.
우리나라 인삼이 옛날만 해도 1900년대, 1990년대만 해도 엄청 중국의 수요가 많아가지고 잘 팔리다고.
예, 예. 음. 네. 예.
근데 뭐 지금은 자기네들이 다 자체적으로 해뿐데 뭐.
음.
영지가 우리의 삶이란 말이야.
음. 기가 막히네.
멋지잖아.
예.
그죠? 그래, 의미심장하잖아요. 자의태후를 위해서 장춘궁에 머물렀던 자의태후를 위해서 만드는 자의태후 식당이 거기에 있어요.
네.
장춘궁에 있어요. 딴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중국에는 저 궁이 여러 군데인데 머물렀던 곳이
음.
음,
장춘궁이었다. 그러니까 거기서 나온 거니까 이게 말 그 당시에 관료가 없었지만 거의 관료급이라.
음.
관료는 한 가지란 말이야. 어때요?
멋집니다, 멋져. 볼수록 빠져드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멋지네요.
아.
이런 건 이제
오늘처럼 더운 날에는 수박 화채를 해서 먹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야,
<laughs>
그래 수학을 하든 말든.
진짜.
근데 이런 거는 집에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달항아리만 뭐
예.
음.
음,
좋아할 뿐만 아니고
음.
음.
이거는 달항아리 이상 가는 거야.
그러네.
아.
그렇잖아요. 우리 달항아리라는 거는 물론 우리 거니까 폄하하면 안 되겠지만 뭐 솔직히 별거 있나요?
음.
흰 거 둥그라 이거 뭐 만드는 거지.
음.
이런 거 내용이 좋잖아요. 그로데스크하고
네.
이 사이즈도 크고
음.
달항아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케이스에 있는 거 탁 써서 이렇게 감상을 하는 작품이라 하면 이거는 밑으로 내려받아 보면서 감상을 하든지 이래 놓고 보는 물건이잖아요.
예. 음.
이래 놓고.
예.
그렇잖아요.
밖에서도 봐도 또 그렇고, 예.
이거 받침 하나 놓고 유리 케이스로 딱 이래 놓으면 감동이.
감동이었다. 예.
난 너무 내가 상업적으로 나가기 싫어서 안 해서 그렇지.
예.
실제 하려고 하면 그래 놓으면
상업적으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하십시오.
아,
<laughs>
보기 좋잖아요.
네.
갖고 싶지?
예.
네, 진짜요.
그죠?
너무 탐나죠.
이 시대는 모조 같은 거는 좀 많이 있나요? 어떻습니까? 진품.
중국에 뭐 원래부터 뭐 특히 건륭제 이후로
그렇습니다. 예. 예.
음,
황제가 모조를 자꾸 만들었으니까, 야, 이거 만들어봐.
아,
여요요 똑같이 만들어봐.
예.
황제가 사미당이라 해가지고 원래 그 사람이 총 글씨나 도장이나 이런 거 좋은 거 있으면 가만 못 있어.
예, 예. 음,
그러니까 이래 똑같이 만들어 와.
음,
황제가 가짜로 만들기, 가짜는 아니지만 그냥 방품을 만들기 시작하니까 방조품이 막 그 뒤로 폭발적으로 늘어난다.
예, 예. 아,
지금까지도 중국 사람들 방조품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죄의식이 없어요.
예.
부끄러운 것도 없고.
아하. 예.
뭐 어때서? 그죠? 근데 그거까지는 좋은데 그거를. 근데 이런 작품들은 말이야, 물을 이까지 가득 채워놓고
예.
네.
물 밑에 다 보이잖아요.
음,
이렇게 감상하면 좋은 거라. 내 생각입니다.
음,
우리나라의 전통적으로는 조선시대 18세기, 19세기 다랑아리 이런 거는 유리 케이스에 넣어놓고 밖에서 턱 선 채로 이렇게 보는 거고, 이거는 누운 채로라도 물을 턱 채워놓고 이렇게 보면은 좋단 말이에요.
음, 예.
이 기물 이름을 뭐라고 말하는지 알아요?
뭐라고 하죠?
과지화훼문. 과는 뭐 지날 과자잖아요.
예.
네.
가지가 지나갔잖아.
음,
여기서부터 시작해 쫙 해가지고 이래 왔잖아요.
예.
음,
그냥 여기서 덜렁 있는 게 아니고 뿌리는 여기야.
음,
돌도 있고 대나무도 있는데 여기서 시작해갖고 이렇게 넘어왔단 말이야. 과.
음, 음,
지날 과자거든.
음,
지는 뭐요? 가지 지자냐.
음.
가지가 이렇게 과지. 화회는 뭐냐? 꽃 화자, 풀 회자.
음.
꽃도 있고 풀도 있는 이런 형상이에요.
이름도 멋지다.
내가 지은 이름이야.
예.
아,
<laughs>
아니 이런 이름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세요?
진짜 내가 지은 거예요.
예.
보세요. 나만 봐도 과지 화해몽이라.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 매화나무도 보세요.
음,
같이 소나무하고 돌뿌리 옆으로 이렇게 넘어와고 어떻게 해요? 한 가지는 옆으로 쫙 갔잖아요. 소나무도 옆으로 쫙 벌어졌잖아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소나무나 매화가 옆으로 쫙 끝까지 갔잖아요. 그러면서 막 가지가 원 가지는 소나무든 매화든 이렇게 넘어와가지고 여기를 장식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물건인 거예요. 이게 단순하게 여기서 옆으로 간 가지가 하나도 없고 이렇게 넘어 밋밋하잖아. 그 다음에 얘는 안 넘어오고 옆으로만 쭉 있고 얘는 아무 빈 거면 또 밋밋하잖아. 이 자체가 기물이 엄청 큰 데다가 이렇게 와서 가지들이 옆으로 쫙 매화나 소나무가 가고 안으로 이렇게 쫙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해서 감상을 해도 좋아. 그러나 그보다 더 또 나름대로 특이한 건 물을 가득 채워놓고 이렇게 쭉 봐도 좋다. 이래 봐도 좋고 저래 봐도 좋고 그 명품이에요.
예.
그림도 하나도 나무랄 데가 없고, 보세요. 가지도 어떤 거는 오다가 옆으로 비틀어져가 넘어가고 이러지 깨끗하고 반듯한 것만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소나무나 매화나무 이 그림은 휘어진 느낌, 담장을 넘어간 느낌, 그것이 이 매화나 소나무의 본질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걸 귀하고 좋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것도 뭐 별로 좋은 황후는 아니지만 서태후 같은 그런 자의태후 장락궁에서 사용을 하던 거니까. 진짜 사용한 거 이거 보세요. 사용한 흔적이 있잖아요. 깨끗 안 하잖아.
예, 예.
뭐 신작처럼 깨끗한 거 아니잖아. 많이 썼어요. 보세요. 이거 닳아가지고 행주질로 많이 했단 말이야.
예. 예.
내 말 맞잖아요.
예, 대단합니다.
내가 주장을 안, 이 밑에 보세요. 얼마나 닳았어요. 굽도.
음.
그러니까 나는 기적이라는 게 뭐냐면 이래 큰 그릇이 입술이 터지든지 하나도 다치지도 않고
음.
이대로 내 손에 들어왔던 이거는 행운이에요.
맞아요.
음.
그렇잖아요.
네.
아니 그런 세월을 견디면서 뭐 옆에 하나 터지든지 이거 좀 끓기든지 뭐 좀 이상해야 될까요? 단 오래된 거기 때문에 사용한 흔적만 남아있을 뿐이야.
그것마저도 가치 있어 보여요. 사용 흔적이 있다는 자체가.
그럼요. 그럼요.
네.
음.
실질적으로 썼던 물건이니까요.
내가 오늘 너무 흥분했습니까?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아니 좋은 거 보고 흥분하는 건 당연하잖아요. 야구장에 가서 그러면 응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
맞습니다.
축구장에 가면 미친개미 설치고 해야지.
네.
예.
이것만 보면 난 흥분한 개거품 무는 거라.
네.
그죠?
예.
할 수 없어요.
예.
이런 열정도 없으면 뭐 죽으라 그런 거지.
예. 네, 맞습니다.
그죠? 내가 아무리 나이가 뭐 그렇잖아요.
예. 예, 아유.
아, 오늘 좋은
오늘
예.
작품 잘 봤습니다.
좋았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